오, 좋아요.
야, 형 얼굴을 찍지 말고.
얼굴 안 찍었어요. 야, 대물. 완전 대물능이. 요거는 시들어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능이 산행 일요일 마지막 산행입니다. 올해 처음으로 많이 땄습니다. 규광이 형 부럽죠?
다음 주에 또 가자 그랬는데.
늦능인 줄 알았더니 이제 시작인가 봅니다.
카메라 앞으로 좀 당기고.
아,
더 앞으로 왔다 갔다.
엄청 많습니다. 잡버섯도 엄청 많아요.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